안녕하세요. 9월의 책 보이지 않는 도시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유명자입니다. 책을 다 혹시 구입해서 읽으셨죠? 보이지 않는 도시 저자 임우진. 이 임우진 작가는 건축가입니다. 저는 이분 책을 보고 나서 책을 읽는 즐거움, 독서의 즐거움, 또 독서를 왜 하는가 하는 아주 굉장한 그 보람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느꼈는데요. 아무튼 이 책을 읽고 아주 재미있게 읽었는데 아주 그 인사이트까지 확장시켜주는 그런 책입니다. 사실 불과 한 달 전에 우리가 집중 폭우로 인해서 도시가 잠기는, 그리고 인명피해가 일어나는 사회적인 쇼크를 우리가 겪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도시에서 정말 보이지 않았던 것을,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았던 것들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. 바로 그러다 보니까 이 보이지 않는 도시가 더욱 그 의미가 새롭게 다가왔습니다. 이 책을 지은 그 임우진 건축가는 이런 말을 하더군요. 건축 경력 30년, 이 경력이 사람을 눈을 다르게 해준다. 그전에는 보이는 것, 그런 것이 중요했는데 이제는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보이지 않는 것이더라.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 말이 정말 참 매력적으로 들렸습니다. 이 매력은, 여기서 말하는 매력은 정말 매력이에요. 그리고 이 책을 보면서 여기서 이분은 한 10개의 질문을 통해서 이 꼭지를, 그 책을 구성하고 있는데, 이 책을 일단 간략하게 먼저 그 뒷면에 소개된 거를 읽어드리려고 그래요. 우선 크게 공간에 익숙해진 사람에게는 그 공간이 보이지 않는다. 우리가 그냥 무심코 살잖아요. 대개는 무심코. 우리는 왜 질문을 해야 하는가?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익숙해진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살펴보거나 이미 적응된 상태를 애써 바꾸려 들지 않는다. 아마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지도 모르겠어요.
설사 바뀌어야 한다는 걸 느낀다 해도 무엇이 잘못됐는지 제대로 짚어내기 어렵다. 이 도시도 마찬가지다. 우리는 운전할 때 늘 보는 신호등 위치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고, 우리나라에는 왜 노래방, PC방, 찜질방 같은 방이 많은지 궁금해한 적도 없다. 맞습니다. 저도 이 뒷면에 요약된 것을 보면서 우리가 참 무심코 사는 게 어떻게 보면은 화를 일으키는 또 중대한 요인이 되기도 한다는 거 이번에 경험했잖아요. 예전에 이번 이제 책에서 물론 소개되는 건데 아주 예전에 코미디언 이경규라는 분이 진행하던 꼭 몰래카메라 비슷한 그런 건데 혹시 생각나세요? 양심냉장고라고 있었어요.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아실 거예요. 근데 그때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가 이 책의 첫 꼭지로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도대체가 이제 와서 그거를 돌이키면서 이분의 그 책을 읽다 보니까 아니 30여 년이 흐른 지금에 와서 그것도 이 책을 읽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몇몇 사안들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이걸 이게 뭐 이분은 이제 프랑스에서 30년 정도 활동하신 분이니까 이제 양쪽에 다 시각을 갖고 계시잖아요. 이 작가분. 그런데 이거 단순히 문화 차이야 이렇게 말할 수만은 없더라고요. 또 국민의식의 문제야 이렇게 돌려도 안 돼요. 그냥 정말 문제의 본질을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문제의 본질을 이제 볼 줄 알게 됩니다. 이런 깨달음은 책 한 권 내내 이어지는데요. 그 책의 그 소제목이 10가지가 있는데 다 질문입니다. 우리가 바로 이제 질문을 던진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. 이제 정말 깨닫게 되는 책이거든요. 이제 몇 가지만 소개해 볼게요. 국회의원들은 왜 고함을 칠까? 이 역시 그 국회의사당 그 구조를 보면은 경청하기보다는 졸거나 큰 소리 치거나 하기 좋게 생겼다는 거예요. 또 왜 조상님을 산에 모실까? 이번에 추석 지내시면서 산에 한 번씩 갔다 오셨나요? 조상님 지금은 많이 화장을 하고 문화가 바뀌었지만은 그래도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바로 갔다만 올 줄 알지 왜 조상님을 산에 모실까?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하지 않잖아요. 한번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모임의 끝은 왜 항상 노래방일까? 노래방, 방, 방. 우리는 왜 이렇게 방을 좋아할까요? <laughs> 왜 아이들은 항상 어지를까?
이런 질문으로 시작하여 작가의 관점, 시선으로 풀어내는 이야기를 읽다 보면은 어느새 나에게도 인사이트가 생기고 보이지 않았던 게 보이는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. 임우진 작가의 보이지 않는 도시, 즐거운 독서 하시고 9월 독서 포럼에서 만나 좀 더 활발하게 의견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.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려고 합니다.